제이십일 부 수면이 망가지면 모든 건강이 무너진다. 잠이 노후 건강의 핵심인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몸의 건강, 마음의 건강, 인간관계, 삶의 태도까지 육십 세 이후 건강을 무너뜨리는 다양한 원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하나의 아주 중요한 주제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수면, 즉 잠입니다. 잠은 노후 건강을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축입니다. 잘 자느냐 못 자느냐, 이것이 앞으로의 삶을 좌우합니다. 첫째, 나이가 들수록 왜 잠이 줄어들까? 여러분, 이런 말 자주 하시죠? 요즘은 새벽에 자꾸 깨. 네에서 다섯 시간 자면 그냥 눈이 떠져. 자는 건지 누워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맞습니다. 예순 살 이후에는 수면의 구조 자체가 바뀝니다. 깊은 잠의 비율이 줄어들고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며 자주 깨는 단절된 수면이 많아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변화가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잠이 무너지면 몸 전체가 무너진다. 우리는 잠자는 동안 몸을 고치고 마음을 정리하고 세포를 회복합니다. 하지만 잠이 엉망이 되면 면역력 저하, 혈압과 혈당 상승, 기억력 저하, 치매 위험 증가, 우울감 심화, 심혈관계 질환 증가. 즉 제대로 된 수면 없이 하루를 버티는 것은 고장난 차를 기름 없이 몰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수면 부족이 치매를 앞당긴다. 여러분, 치매가 무서우시죠? 그런데 수면 부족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뇌에 쌓이게 만듭니다. 깊은 잠을 자야 이 단백질이 청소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뇌는 점점 제 기능을 잃어가고 기억은 점점 흐려집니다. 즉 잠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매 예방법이라는 겁니다. 넷째, 잘 자는 노인은 나이 들어도 젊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정말입니다. 잘 자는 분은 얼굴빛이 다르고 걸음걸이에 힘이 있으며 하루를 대하는 태도가 활기찹니다. 왜냐하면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테스토스테론 같은 노화 방지 물질들이 잠자는 동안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분은 피로가 쌓이고 염증이 누적되고 기력은 빠르게 떨어집니다. 다섯 번째, 잠을 위한 준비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하면 잘 잘 수 있을까? 이걸 이야기해야겠죠. 밤 열 시 이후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자기 전엔 뉴스보다 음악이나 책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부터 피하세요. 낮잠은 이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수면 리듬을 만드세요. 밤에는 조명을 낮추고 조용한 환경을 만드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마음의 긴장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걱정이 많으면 그 걱정이 잠자리를 망칩니다. 이 밤 내가 쉴 자격이 있다. 이 말 한마디를 스스로에게 속삭이며 눈을 감아보세요. 여러분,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생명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매일 밤 작은 죽음과 같은 수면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는 잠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수면은 약보다 운동보다 식사보다도 더 강력한 건강의 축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은 편안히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삶도 하룻밤의 쉼으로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제이십이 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너진 건강을 되돌리는 삶의 전략. 오늘은 이 긴 여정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총 이십일 개의 주제를 통해 몸의 병, 마음의 병, 습관의 문제, 관계의 단절, 수면의 질까지 육십 세 이후 건강이 무너지는 수많은 이유를 짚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제 묻고 싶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건강을 잃었어도, 마음이 지쳐도, 관계가 끊겼어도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은 그 다시 시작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건강 회복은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실천으로부터 이제 와서 뭘 해봐야 달라지겠어. 이 말 너무 익숙하죠. 하지만 여러분, 건강을 되찾는 건 절대 큰 결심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 십 분 이상 걷기, 물을 하루 한 잔 더 마시기, 오늘 기분을 메모로 남기기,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 문자 보내기, 이런 작고 사소한 일들에서 우리 몸과 마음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걸 매일 반복하면 변화는 분명히 옵니다. 둘째, 병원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생각의 틀. 나는 이제 늙었어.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 이런 생각 여러분도 해보셨죠?
하지만요, 몸이 무너진 게 아니라 생각이 먼저 무너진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입니다. 실제로 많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지금 운동을 시작해 근육을 회복하고 식단을 바꿔서 당뇨를 조절하고 하루하루 건강을 되찾아갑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생각. 그게 바로 약보다 더 강력한 회복제입니다. 세 번째, 나만의 건강 루틴을 만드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속 가능한 루틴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잔과 스트레칭 오 분, 점심엔 단백질 중심 식사, 오후엔 햇빛 아래 천천히 걷기, 밤엔 걱정 대신 감사 노트 한 줄. 이렇게 하루의 틀을 정해 놓으면 몸이 그 리듬에 익숙해지고 안정감 있는 회복이 시작됩니다. 자신만의 건강 루틴을 만들어 의지 없이도 자동으로 회복되는 몸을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 무너진 인간관계, 한 사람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건강은 혼자 못 지킵니다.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마음이 살아야 몸도 살아납니다. 잃어버린 관계, 멀어진 친구, 서운했던 가족, 그중 한 사람만이라도 먼저 연락해 보세요. 잘 지내시죠? 문득 생각나서요. 이 한마디가 당신의 건강을 다시 살리는 첫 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를 위한 삶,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지금까지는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해, 누군가의 아내, 남편, 부모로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 건강은 내가 내 삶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할 때 그제야 돌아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고 다시 웃을 수 있고 다시 꿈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 세 이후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시간보다 앞으로 걸어갈 시간이 짧다고 해도 그 하루하루를 진짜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너졌던 건강을 되돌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한 발만 내디뎌 보세요. 그 한 걸음이 삶을 바꿉니다. 그동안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인생, 당당하게, 건강하게 함께 걸어갑시다. 긴 여행 함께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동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